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에서 어떤 분이 암 진단을 받으셨다면 어떠한 생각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흐르시겠습니까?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부분의 암은 유전이다. 두 번째, 유전인자의 구조도 바꿀 수 있다. 세 번째, 암을 이기려면 주로 생식을 해야 된다. 네 번째, 금식요법으로 암의 완치가 가능하다. 다섯 번째, 잠잘 때도 세포 속에서 디톡스가 일어난다. 여섯 번째, 운동할 때 유전인자가 수리된다. 일곱 번째, 몰입을 하면 두뇌세포가 쉽게 노화된다. 이 중 7가지 참 거짓 질문 중에서 몇 가지를 참으로 선택하셨나요? 제가 답을 한꺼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한 가지만 제외하고는 다 거짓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암은 유전이 아니고 몇 프로의 암만 유전일까요? 5%에서 10%의 암만 유전입니다. 두 번째, 암 유전인자의 구조도 바꿀 수 있다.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예, 거짓인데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유전인자의 기능을 바꿀 수 있는데 어떻게 바꾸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암을 이기려면 주로 생식을 해야 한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이것은 다음 강의 때 어떻게 익혀서 드시면서도 암을 또 암세포를 억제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금식요법으로 암을 완치할 수 있다. 금식은 암 활동을 감소시킬 수 있지만 금식요법만 가지고 암을 완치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이제 요법 중심적인 생각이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금식요법으로 여러분들의 몸 자체를 약화시키면서 장기전으로 이제 금식하실까봐 우려가 돼서 이 말씀을 드리려고 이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잠잘 때 세포 속에서 디톡스가 일어난다. 잠잘 때 디톡스가 일어나지는 않고요. 운동할 때 세포 속에서 유전인자가 수리가 되고 디톡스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6번 답도 이제 함께 제가 말씀을 드렸고, 7번 몰입을 하면 두뇌세포가 노화된다. 여러분 집중하고 몰입을 하면 두뇌세포가 젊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각을 하시고 이제 오늘 강의를 계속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다양한 내용들은 앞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그 연구 방법들을 이제 포함한 것들인데요. 우리가 현대의학을 통해서 우리의 생활 습관이 어떠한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를 할 때 가장 단순하지만 과학적인 것이 접시 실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물 실험이 있고요. 세 번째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고, 네 번째 단면 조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지금 설문조사를 하거나 지금 이제 뭐 암에 걸린 사람의 연구조사를 해서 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후향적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병에 걸린 사람들의 과거의 생활 습관이 어땠느냐에 따라서 지금 질병의 위험도를 이제 비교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전향적 연구가 있습니다. 지금은 질병에 걸리지 않았지만 그 비교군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건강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을 미래적으로 전향적으로 이렇게 follow-up을 해서 계속 미래 뭐 3년, 4년, 5년, 8년, 10년 이렇게 follow-up을 해서 어떠한 생활 습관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연구한 것을 전향적 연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굉장히 연구하기 힘든 것인데, 이것은 주로 이제 알약을 가지고 연구를 하는 것인데요. Randomized Double Blind Placebo Control Trial. 굉장히 이름도 굉장히 길죠. 이것은 무작위 이중 맹검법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약을 먹는 사람도 무슨 약인지 모르고 주는 사람도 무엇인지 모르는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베타 캐로틴 정제를 먹게 했는데, 그 베타 캐로틴 아닌 녹말가루를 먹인 사람과 이제 비교해서 실제적으로 베타 캐로틴이 항암 효과가 있는가 한 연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다양한 연구들이 있는데 대부분의 그 생활 습관 연구는 일곱 번째보다는 처음부터 이제 여섯 번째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구 자료들이 어떻게 됐는지 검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임상 연구가 되었다 해가지고 다 100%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중에서 이제 접시 실험이나 동물 실험은 그 어떠한 그 가설을 정하는 실험이에요. 그래서 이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는 것을 이제 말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끝난 다음에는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단면조사나 후향적 연구나 전향적 연구를 해서 거의 이제 이것은 진리에 가깝다, 진실에 가깝다라고 확인하는 절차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 보고서를 먼저 이제 소개를 드리는데, 이것은 이제까지 연구된 다양한 자료들을 종합적으로 이야기한 것인데요. 암이라는 그 만성질환의 위험 요인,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유전적인 요소인데 그것이 5%에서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환경적인 요소가 25%, 그리고 식생활 외에 다른 식생활이, 다른 생활 습관이 30%, 그 다음에 이제 비만과 먹는 식생활, 그것이 이제 35%입니다. 음식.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 전체는 아니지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비만과 식생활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유전적인 요소를 제외한다면 한 60% 정도가 그 다른 생활 습관이고, 유전적인 요소는 5%에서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까? 안 좋은 소식입니까? 좋은 소식이죠. 왜냐하면 유전적인 것은 이제 바뀔 수 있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유전적인 그 구조를 바꾸는 것보다는 훨씬 더 쉽고요. 사실은 구조는 바뀌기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유전인자가 어떻게 그 유전인자의 발현, 유전인자가 나타나는 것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가. 이것을 이제 영어로는 gene expression이라고 합니다. 유전인자의 발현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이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family history, 가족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가족력이라는 것은 유전적인 것뿐만 아니라 가족의 모든 습관들을 한꺼번에 통틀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러한 가족에, 이러한 질병이 있는 가족에서 태어나고 자랐다면, 성장했다면, 부모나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또 조상들의 유전인자뿐만 아니라, 유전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그들의 생활 습관까지 내가 습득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생활 습관이 나의 유전인자의 발현에 영향을 미친다 하는 그 연구 자료를 오늘 소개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어구티지를 통해서 한 그 동물 실험을 가지고 모든 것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어구티지를 통해서 이제 시작한 그 연구를 후성 유전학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영어로 하면 epigenetics라고 합니다. Epigenetics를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것을 보시면 그래서 유전학은 유전학인데 유전인자의 구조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유전인자의 기능을 바꾸는 그러한 생활 습관이 무엇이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어구티라는 것은 갈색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갈색이어야 되는 쥐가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거의 주황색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 주황색 수준의 쥐로 변하고 굉장히 비대한 쥐로 변합니다. 근데 이러한 쥐들은 비만에 관절염, 심장병, 뭐 고혈압, 중풍 이러한 위험 요인이 있고요. 암, 그리고 이제 당뇨병, 그리고 이것이 진행이 되면 우울증과 치매까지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쥐들의 경우에는 주로 나타난 것이 비만, 암, 그리고 당뇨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쥐들이 무엇인가 하나를 이제 바꾸니까 이렇게 날씬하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날씬하게 변했는데 무엇이 변했을까요? 사실은 이 어구티라는 그 쥐가 바로 요 색깔입니다. 갈색, 요 색깔이 정상인데 유전인자가 그 병이 걸리는 유전인자가 완전히 다 발현이 돼버리면 이렇게 대대손손 뚱뚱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질병이 걸릴 수 있는, 특별히 이제 비만과 암과 당뇨병으로 시달리는 그 병이 든 쥐로 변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쥐들이 정상으로 탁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쥐들에게 연구자들이 비트와 양파와 이 마늘을 먹였더니 이렇게 바뀌었다 하는 자료, 제가 이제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렸는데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면 나도 양파나 비트나 마늘을 먹으면 이렇게 싹 바뀔 수 있느냐? 바뀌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사람인 경우에는 몇 세대까지 가능한가? 이런 질문들이 최근에 더 많이 이제 밝혀졌기 때문에 제가 복습도 하면서 좀 더 이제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소개드리기 위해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이제 복습 겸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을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늘과 양파와 이 비트를 섭취하게 되면 지금 여러분 세대에서 여러분들의 유전인자를 문제가 생기는 유전인자를 묶어 놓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대대손손 몇 대가 가느냐 하는 것은 사람에 따라서 다르고 환경에 따라서 다르다 하는 것이 조금씩 더 확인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만 또 요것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어떠한 생활 습관이 중요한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과거에 들으셨던 그 내용을 복습을 하자면 비트와 양파와 마늘을 드시면 양파와 마늘과 비트가 그 메틸기라는 것을 유전인자에게 보내줍니다. 이 메틸기를 잘 보면 여기 팝콘 같이 생겼는데 이 메틸기가 유전인자에 딱 이렇게 맞닿으면 이것이 딱 연결이 되면 이렇게 암이 생기거나 당뇨병이 생기거나 비만증이 생기는 그 유전인자가 이렇게 풀려 있으면 병이 생기는데 메틸기가 딱 오면은 그 메틸기 때문에 그 병이 생기는 유전인자가 묶여버립니다. 그래서 감겨서 잠잠해진 암 유전인자 실뭉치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 유전인자는 이렇게 지금 실과 같이 묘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묶여져 있는 부분, 이 뭉치는 이게 사실은 그 실을 묶어 놓는 실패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실패가 이렇게 실패 주위에 이렇게 묶여져 있으면 암이 걸리지 않을 수 있도록, 암 유전인자는 그대로 있는데 암이 걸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암 유전인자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암에 걸릴 수 있는 운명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선택에 의해서 이것이 다시 풀렸던 것이 다시 묶일 수 있다 하는 것이 이제 후성 유전적인 복음이죠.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갈비나 이런 그 탄 음식을 드시게 되면 그 유전인자가 다시 실뭉치가 다시 풀려서 암 유전인자가 이제 다시 이제 활성화될 수 있는 암 덩어리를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된다 하는 것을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한번 이렇게 양파와 비트와 마늘을 드셨다고 해서 계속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대대손손 이 상황이 계속 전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생 이러한 생활을 사셔야지 비로소 이렇게 실뭉치를 묶어놓을 수 있는, 암 유전인자를 묶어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잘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이것은 한 3분의 1 정도, 그죠? 전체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에 한 3분의 1 정도 영향을 미치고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섭취를 해야지 묶이기 시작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더 이제 완전히 묶여 있으려면 이것이 꾸준히 더 지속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자주 드시려면 여러분들 생활 습관을 통해서 꾸준히 드실 수 있는 그러한 음식이나 자연스러운 식단에 접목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비트를 마늘과 함께 이렇게 같이 구워가지고 드시게 되면 이제 마늘의 항암 효과, 비트의 항암 효과를 같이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트를 이제 여러분 고르시는 방법 소개를 드리자면 작거나 중간 크기, 단단하고 부드럽고 색깔이 진하고 잎이 푸른 것, 그 다음에 점이 있고 멍이 들어있고 시들어 있는 것은 피하시고요. 그 다음에 줄기를 2인치 정도 남기시고 씻지 말고 흙 묻은 채 공기를 빼고 냉장고 속에서는 3주, 뿌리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잎새는 한 3일 정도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비트는 얼리지 말고요. 익힌 것은 얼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를 가지고 이제 샐러드식으로 드시려면 비트하고 이제 올리브 기름하고 시금치를 같이 드시면 시금치 속에 있는 또 비트 속에 있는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항암 성분들을 몸속에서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올리브 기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왕이면 kosher salt를 드시면은 일반 소금보다 훨씬 더 덜 짭니다. 운명을 바꾸는 비트, 그러한 그 효과를 몇 가지를 소개를 자세하게 드린다면, 첫 번째, 특히 대장암 유전인자를 묶어놓는 메틸기를 보급하고요. 그 다음에 세포를 재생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엽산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그 암과 싸우는 betacyanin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질을 통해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요. 비타민 A, C, 마그네슘, 칼슘, 철분, 인 이러한 것들이 듬뿍 들어있어서 이 비트 자체가 이제 영양소, 종합 비타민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혈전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내가 뇌졸중이 있다 하는 분들은 또 여기저기 마비가 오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이제 비트를 충분히 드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장, 간, 담낭의 세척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담낭에 이제 돌이 있다, 또 이제 소화가 잘 안 된다, 기름진 것을 먹었을 때마다 내가 굉장히 속이 더부룩하다 하는 분들은 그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것은 물론 비트를 추가해서 드시면은 그 소화기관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샐러드로도 드시고, 그 다음에 구워서도 드시고, 익혀서 슬라이스를 해서 이제 시금치와 같이 드실 수도 있고, 이것을 비트 즙을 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비트 즙을 해서 하셔서 드실 때는 익혀서 사과하고 레몬과 그리고 이제 아가베 꿀이나 그렇게 달지 않은 꿀을 섞어 가지고 드시면은 여러분들의 몸을 재생시키는 암세포를 억제하는 그러한 비트 주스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게 비트는 한국말로 사탕무죠. 그래서 탄수화물이 충분히 있어서 당 수치를 지나치게 높이 올리지 않으면서 무엇까지 할 수 있어요? 식사를 하신 것과 같은 든든함과 또 혈당을 적당하게 올려줘서 여러분들의 기운을 돋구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지만 비트 주스도 지나치게 많이 드시면은 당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비트 주스를 드셨을 때도 당을 덜 올라가게 하려면 같이 섞으신 레몬의 양이 조금 더 많으면 그 비트 속에 있는 당분 때문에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지나치게 올라가는 것을 어느 정도 억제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트를 드실 때 같이 드시면 좋은 음식이 이 아루굴라와 그 다음에 다양한 베리 종류입니다. 이 아루굴라는 특별히 콩팥이 안 좋은데 건강식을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채소인데요. 꼭 쑥갓같이 생겼습니다. 어떤 그 마켓이나 가시면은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에서 사시는 분들의 한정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이나 외국에 계신 분들은 이 아루굴라를 한번 검색하셔서 어디서 구하실 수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은 중요한 것은 그 콩팥 말기 환자들이 그 포타시움 수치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건강식을 드시지 못할 때 그 아루굴라를 드시게 되면은 포타시움 수치는 올라가지 않으면서 건강식을 할 수 있고 지구력을 증가시키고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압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은 영양 그 채소뿐만 아니라 혈압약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항혈압 혈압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론 혈압의 정도에 따라서 이 아루굴라로 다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혈압이 이제 borderline이라 그러는데 이제 경계선 정도 140, 150 정도 되시는 분들은 운동을 하시면서 이 아루굴라 주스를 꾸준히 드셔주면 혈압이 감소되는 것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라즈베리하고 그 다음에 블랙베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소화기관 속에 있는 용종을 제거해주는 그러한 역할이 있다는 것이 임상 연구를 통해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용종이 있는 사람을 이제 무슨 연구를 했을까요? 전향적 연구를 통해서 follow-up을 한 거죠. 그래서 용종이 있는 사람에게 이 베리 종류의 열매를 하루에 한 컵씩 섭취하게 해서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섭취하게 했더니 용종이 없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용종은 내시경을 통해서 이제 그 내시경에 있는 가위를 통해서 이걸 제거하거나 아니면 지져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게 됐다는 것을 이제 중국 연구소에서 이제 그 연구원에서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black raspberry와 폴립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Black raspberry, 그 다음에 폴립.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산딸기나 이런 열매 종류의 연구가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돼 있는데요. 이 연구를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선택에 따라서 우리 유전인자의 구조는 바꾸지 않지만 그 기능, 그 발현되는 것은 바꿀 수 있다 하는 것이 바로 epigenetics, 후성 유전학입니다. 그래서 후성 유전학, 여러분들이 주시해서 제 강의를 들으시면 이제 제가 차근차근 후성 유전학과 다양한 생활 습관의 질병, 생활 습관을 통해서 걸리는 다양한 질병을 어떻게 후성 유전학적으로 그 병을 억제시킬 수 있는가 하는 그 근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면서 생활 습관이라는 것에 대한 그 확신을, 생활 습관을 통해서 병을 반전시킬 수 있다는 확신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 유전인자도 묶어버리면 된다 하는 그 좋은 소식입니다. 제 교수 중에서 한 30년 전이죠. 30년 전에 제 교수 중에서 이제 한 분이 제 클리닉에 왔습니다. 보니까 환자로 오시고 싶다 해서 제가 사진을 통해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이분이 이제 미생물학 교수님이셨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훌륭한 연구를 하시는 미생물학 교수이면서도 이제 암 연구를 많이 하셨는데 후성 유전학에 대해서 이제 이해가 있는 의사를 찾아서 찾고 보니까 당신을 찾았다 하고 이제 와서 보니까 제 스승님인 거예요. 그래서 제 스승님이 이제 이 후성 유전학적으로 이제 저하고 뜻이 통해서 저희 클리닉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이 주위에 굉장히 많고요. 이분의 사모님은 또 영양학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이분이 다양한 그 항암 그 메뉴를 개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연구한 자료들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연구한 자료들을 함께 이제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그러한 그 시간도 이제 가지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의 소개드리는 그 여러 가지 그 내용들 중에 하나가 이분이 이제 30년 전에 연구한 것이 그 마늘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이 시간에는 그 마늘의 그 효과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마늘을 어떻게 드시는 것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좋은지 자세한 그 과학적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소개 될 그 자료를 잠깐 그 보여드리면, 여기 보면 Food Chemistry라는 게 있죠. 그래서 Anti-proliferative and antioxidant activities of common vegetables and a comparative study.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다양한 그 흔한 채소들이 어떻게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지, 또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억제하는지에 대한 그 연구를 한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하죠. 그래서 이 연구 자료를 자세하게 보시면서 여러분 생활 습관에 직접 적용하실 수 있도록 다음 시간에는 그 암세포를 억제하는 음식들을 다양하게 소개를 드리고, 특히 그 암을 억제시키는 그 음식 중에서 가장 뛰어난 음식, 다음 시간에 이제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이 시간까지 제가 오늘 알려드린 그 비트와 양파, 그리고 마늘, 여러분들 함께 그 요리에 이제 추가하셔서, 여러분들 메뉴에 추가하셔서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암 유전인자가 도사리고 있다 하면 그 암 유전인자를 묶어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시고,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진심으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TV 방송은 성경 연구 코스인 말씀의 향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책자는 성경에서 꼭 이해해야 할 내용을 5권으로 요약한 책입니다. 또한 예언서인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혼자서 연구하실 수 있도록 다니엘서 예언 연구와 요한계시록 예언 연구 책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책자를 신청하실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 562-405-2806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